오늘도 효재씨가 출근을 하고 있다.
어? 왜 이렇게 일찍 왔어요? <laughs> 어, 일단 위에 올라가서 오픈 자료, 예, 가져, 어, 오픈 지역에 가지고 갈 자료부터 챙기고 출발하시죠.
지 때문에 일찍 나온지 모르나 보다.
일단 짐을 조금 한 오 분 정도 챙겨보고 출발을 하시죠.
이제 오픈 지원 일은 익숙하기 때문에 준비도 능수능란하다.
그리고 여기는 저희 지점에 전달하는 포스터도 있는데 이것도 한 분씩 챙겨서 가야 되거든요.
짐은 이게 전부인가요?
네, 어떻게 이제 지점에, 신규 지점에 이제 가지고 가는 거는 포스터랑 이제 레시피 파일 그리고 유니폼 하고 이제 지점에 보면은 티비가 설치되어 있는데 이제 거기 영상을 틀, 틀 거랑 이제 뭐 그렇게 챙겨가고 있습니다. 아, 눈부시네, 햇살이.
오픈 지원을 떠나는 효재씨 표정이 썩었네요.
출발하시죠.
슈퍼바이저라는 직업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죠.
이제 슈퍼바이저랑 이제 프랜차이저 본사랑 이제 가맹점들 이제 에서 이제 중간 다리로 어, 잘 연결해 주는 게 일단 슈퍼바이저인데, 일단 매장 이제 뭐 매출 관리랑 이제 매장 관리 그리고 전반적으로 크게 이제 어, 가맹점 관리 이렇게 해주고 있어서 이제 점주님들이 매장 운영하는 데 있어서 어, 최대한 잘 도와주는 게 일단은 슈퍼바이저라고 일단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는 곳은 어디고 가서 무엇을 하실 예정인가요?
어, 오늘 가는 곳은 강원도 원주 혁신도시점이라는 곳인데, 일단은 가서 일단 안에 매장, 매장 한번 둘러보면서 동선이라든지 또는 이제 재료 준비라든지 점주님이 이제 내일 모레 이제 완전히 오픈을 하시는데 오픈할 때 문제가 없도록 지금 이제 도와주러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바이저가 그 오픈 지원하는 업무 말고 이외에 다른 업무들도 있나요?
어, 있죠. 일단 바이저가 원래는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어떻게 보면 가맹점 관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드린 것처럼 이제 매장 관리랑 이제 매출 관리 하고 어, 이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 점검을 가는 거죠. 점검 가서 일단 점주님, 점주님들이 일단 뭐 레시피를 잘 준수하고 있는지 위생이라든지 이런 걸 이제 체크해서 이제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은 다시 새로 교육해드리고 하는 게 일단은 일단 슈, 일단 슈퍼바이저의 일단 주 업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강인한 멘탈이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사람과 사람을 상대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보면 사람이 좀 제일 쉽게 지치는 부분이기도 하고 또 그런 부분에서 이제 멘탈이 좀 많이 나가거든요. 이제 일한 지 이제 이 년 다 돼가는데 뭐 멘탈이 조금씩 조금 단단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바이저님만의 멘탈 관리법이 따로 있나요?
일단 많이 깨져야 돼요. 많이 깨지고 어, 멍, 이제 멍도 많이 때리고 이제 생각도 많이 하다 하다 보면은 이제 멘탈이 어, 이제 조금씩 단단해지 단단해지는 것 같아요.
오늘 퇴근하시고 숙소에서 뭐 하실 예정인가요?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내일 모레 오픈하는 거를 또 한 번 더 생각을 해봐야 돼요. 어떻게 보면은 제대로 동선이 짜졌는지랑 이제 홀에 손님이 왔을 때 어떻게 대응하는 거랑 이제 주문이 많이 밀리는 시간에 내가 어떻게 해서 이제 점주님이랑 잘 소통을 해서 잘 헤쳐나갈지 한번 좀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봐야 되거든요. 숙소 가서도. 그리고 이제 어 간단하게 한잔 하면서 이제 밥을 먹을 거예요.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
아, 오늘 새벽 다섯 시에 퇴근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맞아요.
아, 제가 갈 때 뭐 박카스라도 좀 사갈까요?
괜찮습니다. <laughs>
일단 지금 제가 올라가고 있어서 한,
점주님에게 친한 척 해보지만 입국컷 당한다.
네네네.
형 나 뭐 먹을까?
치즈 돈가스.
치즈 돈가스?
어.
어, 거의, 거의 슬라이스 사나 그 치즈 돈가스 그거네.
프로페셔널한 효재씨도 형 앞에선 애교쟁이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요즘 그 좀 위에 뭐 경기도나 이런 데 보면 좀 트렌드하는 회사 보면은 좀 뭐 영어 이름으로 뭐 좀 애칭 같은 거 좀 있던데 혹시 뭐 피디님은 뭐 영어 이름 같은 거 뭐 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그럼 제니 할게요.
제니 할때요?
제니요, 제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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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블랙핑크 제니 말한 거 아니죠? 그냥 썸. 어? 왜 웃지? 그냥 썸 하면서
노래가 많이 신났나 보다.
원주 혁신점 오픈 첫날인데 혹시 목표 매출이?
이백만 원. 이백만 원으로 하시죠.
갑자기 대표님에게 전화를 거는 효재씨.
그래,
네, 대표님.
어,
미친 걸까?
그, 다름이 아니라 내일 원주 혁신도시점 이제 오픈하는데 이거 목표 매출을 한 이백만 원으로 일단은 목표를 잡고 있는데 만약에 그거 달성하면 혹시 제주도 여행 일 박 이 일 가능하십니까, 혹시?
어, 어. 이백만 원 말고 삼백만 원 하면 제주도 숙박권하고 비행기 다 끊어줄게.
어, 알겠습니다. 삼백만 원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래, 일매출 삼백만 원이다.
네, 화이팅! <laughs> 네.
그래, 응?
하지만 역시 대표님은 호락호락하지 않네요.
플레이리스트가 이천 년도에서 멈춘 듯하다.
이제 거의 다 오셨네요.
네, 맞아요. 이제 한 오 킬로미터만 가면은 이제 도착이에요. 아무튼
원, 원주 혁신점 점주님한테 한마디.
제가 하고 있으니까 같이 파이팅 있게 내일 한번 팔아보시죠, 점주님.
먼 길을 달려 드디어 강원도 원주에 도착했다.
어, 실장님!
효재 씨를 도와주러 실장님이 오셨다.
원주 오시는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오늘 같이 원주 혁신도시점을 도와주시는 서병철 실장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슈퍼바이저 팀 서병철 실장입니다.
오늘 같이 원주 혁신도시점 오픈 파이팅 있게.
아, 준비됐습니까?
아, 저는 언제나 준비됐습니다.
아, 가봅시다.
역시.
가시죠. 안녕하세요, 점주님.
안녕하세요.
원주혁신점 점주님이 환영해 주신다.
아, 가게가 너무 이쁘네요.
어, 감사합니다. 저희가 직접 다 꾸몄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친한 척하다가 컷당했지만
네, 너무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어, 매장 넓다, 좋다.
반갑게 인사를 나눈다.
그쵸.
어.
그럼 저희가
준비는, 준비는 어느 정도 좀 됐나요?
어, 정리 이제 거의 다 했어요.
하고는 있는데 아직.
아,
그럼 저희가 매장 들어가서 동선이랑 뭐 재료 손질하는 것 좀 더 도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기다리고 있었어요. <laughs>
준비하고 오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지점 주변의 상권 분석을 좀 잠시 하러 나왔습니다. 매장마다 이제 상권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이 매장에 적합한 상권을 저희가 좀 분석을 해가지고 점주님께 어, 어떤 식으로 이제 고객층이라든가 아니면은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고, 드리고자 이렇게 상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땡볕에도 굴하지 않고 기어코 돌아다니는 효재씨와 병철씨.
뭔가 이쁘네.
피디는 집에 가고 싶다.
어, 여기 가게 주변으로 동서남북 전부 다 방수로 둘러싸여 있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그런 노하우랑 축적된 데이터를 가지고 잘 컨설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자, 그러면 이제 환복을 하고 이제 안에 들어가서 뭐 정리정돈이나 그리고 재료 손질을 한번 도와주러 변신을 하러 갑시다. 따라와! 하나, 둘, 셋. 오!
어디서 본 건 많다.
네. 이제 들어가시죠. 가시죠. 네. 자, 일단 커피 추출을 할 때 동선을 조금 편하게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편하게 근무할 수 있도록 기계 동선을 잘 체크해야 한다.
일단은 하나, 둘, 셋. 그리고 점주님들이 운영하시기 편리한 방법으로 이제 동선을 이제 이렇게 짜고 있습니다.
이런 카메라가 어색한지 괜히 더 만지작거리는 실장님.
네, 저희가 이제 매장에 방문을 해서 가장 먼저 기계를 체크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기계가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전체적으로 어, 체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내일 문제없이 장사할 수 있도록 꼼꼼하게 기계를 체크해야 한다.
말도 없이 머신을 틀어버리는 매너가 멋지다. 이번엔 열심히 칼질을 하고 있는 효재씨.
지금 뭐 하고 계신가요?
지금 양파 손질을 하고 있습니다. 아우, 눈 매워라. 네. 이게 샌드위치랑 샐러드에 들어, 들어가는 거라서 내일 이제
말소리보다 칼소리가 더 커서 안 들린다. 칼질은 잘하지만 인터뷰엔 영 소질이 없나 보다. 점주님들과 소통하며 짜놓은 동선도 알려주고 재료 정리하는 법도 자세히 알려준다.
우유 사용하는 베이스랑 그리고 소스 베이스 아마
들어온 물류도 빠진 게 없는지 꼼꼼히 체크해야 한다.
많아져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보통 그 이게 지금 세팅이 되어 있더라도 tamping하는 힘에 따라 조금 더 달라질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뭐 하고 계신 건가요?
지금 발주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유통기한이 짧은 우유나 그리고 빵 같은 경우는 저희가 사용할 만큼만 입고가 되기 때문에 내일부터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운영을 하고 나서 그 다음 날부터도 이제 재고에 문제가 없도록 저희가 어, 발주를 더 체크해가지고 어, 지금 확인하고 있는 중입니다.
준비한 멘트가 완벽하다. 오픈 준비를 끝마치고 나면 점주님들에게 조언과 응원을 아끼지 않는다.
시즌 해가지고 거의 운영 수준에 뭐 샌드위치 두 개씩.
그 카페 중에 읍천리 삼팔이를 창업하시게 된 계기가 있나요?
한번 이제 종류별로 다 다녀보다가 읍천리를 한번 가보게 됐는데 컨셉이 너무 좋아서 이제 강원도기도 하고 구황작물 <laughs> 파는 거 보고 반해서 적극적으로 알아보고 준비하게 됐습니다.
오, 때까지 그동안 오픈 준비하시면서 어떠셨어요?
솔직히 힘들었어요. 장사라는 게 처음이기도 하고 프랜차이즈라고 생각을 하니까 딱딱딱 다 맞춰주고 짠 하면은 완성돼서 들어가서 그냥 음식만 만들면 될지 알았는데 힘든 부분도 있었는데 이제 그냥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놓으니까 너무 뿌듯하고 그냥 신나요.
신나요.
오늘 바이저 분들이랑 내일 오픈 준비 이렇게 세팅 같이 하셨는데 도움이 많이 되었나요?
진짜 저희는 내일 오픈을 못할 줄 알았는데 와주셔가지고 준비도 진짜 수월하게 하고 내일 오픈하는데 무리가 없을 정도로 잘해주시고 가신 것 같아서 저희 너무 감사하죠.
음. 안 오셨으면은 이, 이 주 정도 미뤘어야 됐을 것 같아요.
아, 내일 오픈 못했어요? <laughs> 맞아.
저희 보시다시피 정말 진심을 담아서 직접 <laughs> 이제 보면은 본사에서 다 내려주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앞치마도. 저희가 큰 돈을 들여서 애정을 가지고 앞치마를 만들었는데 정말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찾아주세요. 읍천리 원주 혁신도시점입니다.
네?
읍천리 원주 혁신도시점 꼭 찾아주세요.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오픈 준비는 다 끝났으니까 저는 이제
이제 남은 일은 내일 효재씨 혼자서 가게 오픈을 돕는 일뿐이다.
네?
내일까지 화이팅!
오늘 내일, 내일 같이 있으시는 거예요?
화이팅! 가보겠습니다. 안녕!
주인 잃은 강아지처럼 애타게 잡아보지만 실장님은 매정하다.
안녕! 안녕!
진짜 가요? 이거 몰래카메라죠?
정말 효재씨를 두고 가버린 실장님과 피디.